상하수도기술사용어 육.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조정지. 유량 변동을 조절하는 저장시설. 급격한 수요 변화에 대응하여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함 조정지. 중수로. 제이용수를 공급하는 시스템. 위생용수, 조경용수 등 비음용 용도로 활용됨 중수로. 직접 여과. 침전 없이 바로 여과하는 방식. 응집공정 후 침전 단계를 생략하는 고속여과 방식임 직접 여과. 조정지. 유량 변동을 조절하는 저장시설. 급격한 수요 변화에 대응하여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함 조정지. 질산화. 암모니아를 질산염으로 변환하는 과정. 질소 제거 공정의 첫 단계로 니트로소모나스균이 관여함 질산화. 중수로. 제이용수를 공급하는 시스템. 위생용수, 조경용수 등 비음용 용도로 활용됨 중수로. 탈수. 슬러지에서 물을 제거하는 공정. 슬러지 부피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음 탈수. 직접 여과. 침전 없이 바로 여과하는 방식. 응집 공정 후 침전 단계를 생략하는 고속여과 방식임 직접 여과. 조정지. 유량 변동을 조절하는 저장시설. 급격한 수요 변화에 대응하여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함 조정지. 탁도. 물의 흐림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 엔티유, Nephelometric Turbidity Unit, 단위로 측정함 탁도. 질산화. 암모니아를 질산염으로 변환하는 과정. 질소 제거 공정의 첫 단계로 니트로소모나스균이 관여함 질산화. 중수로. 제이용수를 공급하는 시스템. 위생용수, 조경용수 등 비음용 용도로 활용됨 중수로. 토양 침투. 물이 토양으로 스며드는 현상. 우수관리와 지하수 함양을 위한 자연기반해법, 리드, 임토양 침투. 탈수. 슬러지에서 물을 제거하는 공정. 슬러지 부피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음 탈수. 직접 여과. 침전 없이 바로 여과하는 방식. 응집 공정 후 침전 단계를 생략하는 고속여과 방식임 직접 여과. 퇴적. 물속 물질이 바닥에 쌓이는 현상. 침전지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주요 요소임 퇴적.
탁도. 물의 흐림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 엔티유, Nephelometric Turbidity Unit, 단위로 측정함 탁도. 질산화. 암모니아를 질산염으로 변환하는 과정. 질소 제거 공정의 첫 단계로 니트로소모나스균이 관여함 질산화. 펌프 효율. 펌프의 에너지 사용 효율성. 일반적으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운영된 펌프 효율. 토양 침투. 물이 토양으로 스며드는 현상. 우수관리와 지하수 함양을 위한 자연기반해법, 리드, 임토양 침투. 탈수. 슬러지에서 물을 제거하는 공정. 슬러지 부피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음 탈수. 평균 유량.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 물 흐름. 시스템 설계의 기준이 되는 값임 평균 유량. 퇴적. 물속 물질이 바닥에 쌓이는 현상. 침전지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주요 요소임 퇴적. 탁도. 물의 흐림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 엔티유, Nephelometric Turbidity Unit, 단위로 측정함 탁도. 피크 유량. 최대 물 사용 시의 유량. 급수시설 용량 결정의 주요 고려사항임 피크 유량. 펌프 효율. 펌프의 에너지 사용 효율성. 일반적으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운영된 펌프 효율. 토양 침투. 물이 토양으로 스며드는 현상. 우수관리와 지하수 함양을 위한 자연기반해법, 리드, 임토양 침투. 하천 수질. 강이나 하천의 수질 상태. 바드, 도, 에스에스 등 여러 지표로 평가됨 하천 수질. 평균 유량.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 물 흐름. 시스템 설계의 기준이 되는 값임 평균 유량. 퇴적. 물속 물질이 바닥에 쌓이는 현상. 침전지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주요 요소임 퇴적. 혼합액. 처리 과정에서 물과 슬러지가 섞인 상태. 활성 슬러지 공정의 핵심 요소임 혼합액. 피크 유량. 최대 물 사용 시의 유량. 급수시설 용량 결정의 주요 고려사항임 피크 유량. 펌프 효율. 펌프의 에너지 사용 효율성. 일반적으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운영된 펌프 효율. 가동률. 설비가 실제로 작동하는 시간 비율. 장비 유지관리 수준을 평가하는 지표임 가동률. 하천 수질. 강이나 하천의 수질 상태. 바드, 도, 에스에스 등 여러 지표로 평가됨 하천 수질.
평균 유량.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 물 흐름. 시스템 설계의 기준이 되는 값임 평균 유량. 간헐운전. 주기적으로 작동과 정지를 반복하는 방식. 에너지 절감을 위한 운전 전략임 간헐운전. 혼합액. 처리 과정에서 물과 슬러지가 섞인 상태. 활성 슬러지 공정의 핵심 요소임 혼합액. 피크 유량. 최대 물 사용 시의 유량. 급수시설 용량 결정의 주요 고려사항임 피크 유량. 강우강도. 단위 시간당 내리는 비의 양. 엠엠 슬래시 에이치어 단위로 표시하며 우수관거 설계 기준이 됨 강우강도. 가동률. 설비가 실제로 작동하는 시간 비율. 장비 유지관리 수준을 평가하는 지표임 가동률. 하천 수질. 강이나 하천의 수질 상태. 바드, 도, 에스에스 등 여러 지표로 평가됨 하천 수질. 건류. 비가 오지 않을 때 흐르는 하수량. 생활하수와 산업폐수로만 구성됨 건류. 간헐운전. 주기적으로 작동과 정지를 반복하는 방식. 에너지 절감을 위한 운전 전략임 간헐운전. 혼합액. 처리 과정에서 물과 슬러지가 섞인 상태. 활성 슬러지 공정의 핵심 요소임 혼합액. 경도. 물속 칼슘과 마그네슘 이온의 농도. 엠지 슬래시 엘 as 케코 세 단위로 표현함 경도. 강우강도. 단위 시간당 내리는 비의 양. 엠엠 슬래시 에이치어 단위로 표시하며 우수관거 설계 기준이 됨 강우강도. 가동률. 설비가 실제로 작동하는 시간 비율. 장비 유지관리 수준을 평가하는 지표임 가동률. 고도화. 상하수도 시스템을 첨단 기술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 Smart water grid 구축이 대표적인 고도화. 건류. 비가 오지 않을 때 흐르는 하수량. 생활하수와 산업폐수로만 구성됨 건류. 간헐운전. 주기적으로 작동과 정지를 반복하는 방식. 에너지 절감을 위한 운전 전략임 간헐운전. 고형물. 물에 녹지 않는 단단한 물질. 에스에스, 부유물질, 와 침전성 고형물로 구분됨 고형물. 경도. 물속 칼슘과 마그네슘 이온의 농도. 엠지 슬래시 엘 as 케코 세 단위로 표현함 경도.
강우강도. 단위 시간당 내리는 비의 양. 엠엠 슬래시 에이치아워 단위로 표시하며 우수관거 설계 기준이 됨. 강우강도. 고도화. 상하수도 시스템을 첨단 기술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 Smart water grid 구축이 대표적인 고도화. 건류. 비가 오지 않을 때 흐르는 하수량. 생활하수와 산업 폐수로만 구성된 건류. 고형물. 물에 녹지 않는 단단한 물질. 에스에스, 부유물질 와 침전성 고형물로 구분됨 고형물. 경도. 물속 칼슘과 마그네슘 이온의 농도. 엠지 슬래시 엘 as 케코 세 단위로 표현함 경도. 고도화. 상하수도 시스템을 첨단 기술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 Smart water grid 구축이 대표적인 고도화. 고형물. 물에 녹지 않는 단단한 물질. 에스에스, 부유물질 와 침전성 고형물로 구분됨 고형물.